저희가 오늘 블랙에 진심인 게 블랙이죠. 그리고 얘네들도 블랙입니다. 오늘은 바로 블랙입니다. 이번 캠핑이 이사하고 첫 캠핑이네.
어, 그러네.
한번 챙겨가지고 한번 가봅시다. 날씨도 좋아.
엄청 좋다, 날씨.
왜건 첫 사용이야.
응. 나 타도 돼? <laughs> 애들 막 타고 다니는 거 보면 재밌어 보이던데.
내 하중이, 선주 타도 되겠다. 내 하중이 80kg.
80kg? 어.
오케이. 간단하게 딱 열리네. 그래서 이게 고투 이지웨건.
그러게. 이 집에. 어.
쉽다라는 의미지.
음.
언박싱 해야 되는 것들 싣고 가자.
음.
아야, 다 실리긴 했어.
빌렸어? 좋네.
좋아. 할 수 있겠지?
어, 그럴 수 있긴 있겠다. 지금 워낙 많이 실려가지고.
이쪽에 있어. 자, 저희들 도착했고요. 우리가
여기지 않을까? 바람 장난 아닌데?
바람 많이 불어. 데크 크긴 크다. 이 자리가 맞나? 이건가? 좀 작은데 이거는?
저건가? 15네.
아, 여기가 15네.
어.
와, 데크는 진짜 크다, 그지?
어, 데크 진짜 크다.
데크 예약한다 고생했다.
어.
<laughs> 큰 데크.
<laughs> 우와, 공장 view네.
아, 그래?
<laughs>
그러네.
포항제철이야?
<laughs> 바람이 무진장 부는데 괜찮을까요? 지금 보니까 텐트들이 막 날아가고 타프가 날아가고 막 그래요.
그러게.
괜찮아. 보시다시피 어마어마하게 박스들이 <laughs> 대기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텐트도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새로운 체어, 그 밖에 새로운 테이블. 자, 우리 피칭을 하면서 하나하나 또 언박싱하고 기대가 됩니다. 예.
그거는 그거 같아. 체어 같아.
조금
이게 핵심이지?
오늘의 텐트는요, 이 세트가 두 박스로 나눠져 있어요. 저희가 은근히 예전부터 블랙 텐트에 대한 로망도 있었거든요.
네.
그죠? 오늘 드디어 간지 잘잘 흐르는 고투의 블랙 인젠트 설치하고 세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블랙에 진심인 게 블랙이죠? 블랙이죠?
<laughs> 먼지 났어.
블랙이죠?
<laughs>
그죠? 그리고 얘네들도 블랙입니다. <laughs>
블랙 맞겠지? 뜯었는데 블랙 아니고 그러면 어떡해. <laughs>
뜯었는데 핑크색이고 막 그러면 어쩌지? <laughs> 자, 한번 뜯어볼게요. 와, 이거 언박싱하기 딱 좋은 돌을 찾았습니다.
돌이야?
와,
저기는 아직 타프 묻히고 계셔.
그렇지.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쪽이 바닷가 앞이라 바람 불면 장난 아닙니다.
박스 뜯었는데 <laughs> 박스가 있어.
아, 맞아. 힘들게 박스 뜯었는데 또 박스가 또 있어요.
<laughs> 버리는
아, 여기는
박스를 다 뜯는 게 맞네.
이 구성품들을 이 안에 나중에 같이 넣으면 되겠다.
넣는 건가? 엄청 큰데 가방?
가방 크네. 이게 캠퍼들 중에 블랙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
그러니까
딱 제품을 블랙만 구비하는 분들이 꽤 많아요. 벌써 몇 개 뜯은 거야, 박스? 제가 얼핏 봤을 때 두 개 뜯은 것 같지만 네 개 뜯은 겁니다. 네 개. 이건 방수포 같고요. 방수. 이게 플라이 같은데? 폴대.
얘가 이너 텐트인가 혹시? 와.
오, 아, 이거는 이제 앞에 캐노피 할 때 강렬한 레드.
<laughs> 레드.
이 블랙과 레드의 조합은 환상적인 조합이지.
그치. <laughs> 메인 보를 슬리브에
여기 앞이지. 근데 그라운드 시트 할 거가.
그라운드 시트는 안에 이제 하고 나서 넣어야 되지 않을까?
아, 그래. 자, 오늘 고투 제품 무지막지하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각오하십시오. <laughs> 출발하면서 고투 이지웨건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얘는 고투 블랙 인젠트 거실형 텐트입니다.
지금 데크가 꽤 큰데 이거 사이즈도 어마어마하구만. 여기까지 튀어나와. 선주야, 요거 꼽는 거 선주 알겠어? 잘 꽂아봐. 일단은 고무링 안에 넣고
응. 이렇게? 됐어?
오케이, 됐어. 폴대 main pole,
Main pole이
크로스 되는 main pole.
꽂고,
꽂지 말고 일단 넣어만 놓을까?
여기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자.
어떻게 하실 말 하십니까?
뭐, 껌이죠.
껌이라고요?
뭐, 이 정도야, 뭐.
<laughs> 그 정도 하면서 맨날 헤매잖아.
<laughs> 그래도 헤매줘야지 인간적이지.
고맙다. 아직까지는 저희들 많이 헤매지 않았습니다. 네, 오케이. 자, 일단 크로스 시켜가지고 main pole 잡아줬고요.
응.
일단 이거 자립을 시키자. 그리고 이런 게 있네. 이게 뭔가 이유는 있겠죠. 그죠? 됐어. 자, 이제 main pole 자립시켜 보겠습니다. 아, 이거 새 제품이라 텐션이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야?
자, 살짝 도와주고. 자, 그쪽에 선주가 조금 더 있었고요. 오, 좋아요. 자, 조금만, 조금만 진행해라. 우와.
쉽지 않지?
<laughs> 잠깐만, 왜 땡땡해. 오케이.
됐어?
잠깐만. 오케이. 자, 하나 들어갔고요.
여기, 잠깐만, 오빠 여기가 벌어졌어.
그랬다.
됐어.
오케이. 그 다음에 스키어 최대한 당겨줘야 돼. 갑니다. 준비됐나? 자, 자.
됐다. 다리 성공.
이 main pole 체결하고 자립시켰는데, 블랙 인젠트 포인트 하나. 이 앞쪽은 크로스 되는 형태의 폴대 구조고요. 이쪽 뒤쪽 부분은 터널 형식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크로스와 터널 두 개의 방식이 결합된 모델입니다. 그래서 바람이나 이런 거에 무진장 강합니다. 우리 이제 후크 걸고 그 다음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 짱짱해서 좋다. 아, 아주 뭐 튼튼한데. 자, 지금 이제 팩 4개 박은 건데 꽤 튼튼하게 지금 잘 지탱을 하고 있고요. 각 잡아놓고 팩 박으려고 그러면 막 날아다니고 힘든데, 야, 이게 설명서 보고 하니까 야, 좋네요.
그러니까. 시키는 대로 해야 돼.
아, 시킨 대로 해야 돼. 다 이유가 있어. 자, 제가 이 뒤쪽 후면부는 터널형이라고 그랬는데, 자, 터널 방식으로 폴대를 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대 끝에 이 컬러가 있네요. 컬러. 자, 주황색은 뒤쪽입니다. 자, 슬리브 쪽에 보면 이 컬러가 있어요. 같은 컬러의 폴대를 밀어 넣으면 됩니다. 치는 방법은 한 번만 치보면 어려울 건 없을 것 같습니다. 다 했다. 야, 진짜 짱짱하게 쳐졌어요. 저희들이 스트링 땡긴 거 하나도 없거든요. 그런데도 마치 스트링 땡겨가지고 친 것 같아요.
그러게 엄청 짱짱하게 쳐줘서 좋네. 텐션이 있어가지고 후크 걸거나 이런 거는 조금 힘든 것 같은데, 근데 짱짱하게 쳐져가지고 예쁘네.
여자의 손으로는 위쪽에. 그리고 안에 들어가 보지는 않았지만 일단 이 거실 쪽에 보면 위에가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키 큰 사람도 좀 안에서 이렇게 움직이기 좋을 것 같아요.
응.
스펙상으로는 위에 가장 높은 공간이 2m 10.
응.
이쪽 길이가 550이고 이제 폭이 340입니다.
이거 그라운드 시트 전체적으로 다 깔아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데크라 가지고 여기 바람이 밑에서부터 막 치고 올라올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면 밤에 추울 거거든.
음.
이 데크가 공중부양한 데크거든요. 그러면 바람이 이렇게 들어가서 안쪽으로 틈으로 들어오는 거죠.
음.
그러면 밤에 잘 때 보면 에어컨 바람이 솔솔 나오는 것처럼 <laughs> 그럴 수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 에어컨 데크에서 묵은 적 있잖아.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뭐 해야 됩니까?
이거 ridge pole 아니야?
아, ridge pole이 어디 들어가지?
저기.
아, 그 ridge pole이.
Ridge pole이 들어가.
아, 그쪽에. 아, 그래. 여기 보니까 똥끝 있더라고.
응.
아, 이쪽에 ridge pole이 들어가는구나.
근데 ridge pole 언제 해야 되는 거야? 마지막에 하는 것처럼 이렇게.
마지막에 해라고 돼 있어? 선주 안 해봐, 점프하면 되겠네.
안 가. <laughs> 안 돼.
<laughs> 아, 제가 좀 키가 큽니다. 저는 좀 키가 큽니다. 아.
안 되는데?
아이고.
이렇게.
이제 완성된 거야?
아우.
짱짱하니 예쁘다.
블랙이라 확실히 멋지다.
그래.
간지가. 아우. 근데 이런 이제 블랙 계열의 텐트들을 많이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블랙은 조금 먼지가 조금 잘 붙기도 하거든요.
예.
블랙 텐트 많이 쓰시는 분들은 파쇄석보다는 데크나 잔디를 선호하더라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우리 이거 말고도 블랙 텐트 하나 있긴 하잖아.
그치, 어.
괜찮습니다. 예, 괜찮아.
<laughs>
예. 솔직히 바람 많이 부니까 루프 플라이는 생략해야 될 거야.
응. 그렇지. 잠깐만.
방금 전에 이제 캐노피 폴대 제가 이제 파우치 안에 넣었는데, 이게 또 앞쪽에 캐노피 이렇게 펼치면 공간 장난 아닙니다. 보통 일반 텐트들이 보면 앞쪽은 캐노피가 되는데 옆쪽은 안 되는데, 이거 지금 고투 블랙 인젠트는 옆으로도 쫙 펼칠 수 있어요. 한번 옆으로 한번 이거 한번 열어볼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양 날개를 펼칠 수 있는 거야?
그렇지. 저 반대편도 당연히 가능하고 요렇게 됩니다. 앞쪽도 이렇게 쭉 펼쳐지는데 앞쪽은 2단으로 되거든요. 더 넓어지는 거죠, 앞쪽은. 한번 내려보고 앞쪽도 한번 펼쳐놔 보자. 요렇게도 되지만 한 면을 더 펼칠 수 있어요.
아, 펼쳐볼까?
야, 이렇게 되면
오, 블랙이라 가지고 햇빛도 엄청 잘 막아주겠는데?
이렇게 되면 타프가 하나 또 완성되는 거죠, 여기. 자, 이렇게 펼쳐가지고 가운데 폴대 하나 세우면 이렇게, 그치? 이렇게 꺾어지는 형태의
봐봐.
바람 많이 부는 캐노피를 펼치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아주 넓은 공간 확장이 가능합니다. 네. 바람 많이 불어가 머리, 응삼이 머리 아니가?
응삼이 맞아.
응삼이 맞아?
<laughs> 응삼아.
<laughs> 아, 선 보러 가야 되는데 오늘. 아, 네, 바람이 9대2 가르마가 자꾸 타지네. 이 캐노피도 쫙 확장해가지고 펼치면 좋긴 하겠지만 지금 여기 바닷가 똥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제 머리카락을 제어할 수가 없는 정도의 바람이 자꾸 불어오기 때문에 캐노피는 펼치지 않도록 할게요. 일단은 첫 느낌이 아우, 짱짱하고 너무 좋아요. 우리는 이 텐트가 짱짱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짱짱한 거 엄청 좋아하지, 우리.
<laughs> 야, 짱짱한 거 하나는 끝내주네요. 이 거실형 텐트가 이게 짱짱하지 않고 이러면 아유, 별로야. 짱짱합니다. 와, 이 폴대 구조가 진짜 마음에 들어요. 여기 뭐 엄청 많이 적혀 있어. 야, 이런 텐트 옆에 이런 거 적혀 있으면 되게 간지난다.
<laughs> 그러게.
있어 보여. 일단 대략 보니까 크리에이티브 테크놀로지.
아주 창의적이다. 저 쫙 보면 다크 스크린. 야, 이 암막 컴컴하다. 뭐 이런 느낌. 좀 읽기 어렵다. 어쨌든 예, 좋다. 야. 아, 메쉬방 엄청 크게. 완전 컴컴한데.
완전 컴컴한데?
동굴인 동굴.
여기 들어오니까 너무 따뜻한데.
<laughs> 예, 들어보세요. 예, 들어보세요.
<laughs>
안쪽에 들어오면요, 완전 동굴 같은 느낌입니다. 아주 지금 따뜻해요. 바람 부는 바깥에 있다가 안에 들어오니까 완전 따뜻하고요.
와, 완전 따뜻한데.
와우, 층고, 와우, 높습니다. 와, 위에. 그 다음 어?
꿀잠 보장인데? 꿀잠 보장이라고.
아, 꿀잠 보장 가능할 것 같고요. 아, 공간도, 와, 넓어요. 와, 공간 넓습니다. 와. 선주, 여기 줄 조심해라.
응,
걸릴라. 자, 선생님, 그러면 우리 지금 여기 보면 데크 구멍이 송송송 뚫려가지고 밤에 바람 많이 들어올 것 같거든요.
응, 응. 네, 네.
우리 방수포 깔죠?
알았어. 아니, 이제 뭐 먹고, 알았어.
아니, 이게 이너 텐트에만 깔리나 봐.
응. 아, 그런 거야? 그러면 방수포 우리 하나 있긴 있잖아.
근데 저기 마감은 어떻게 할 거야?
어,
바람 숭숭 들어올 것 같은데.
무슨 마감? 저기? 그러게.
파쇄석이면 덮을 수라도 있지.
어쩔 수 없지 뭐. 다 열리는 거지 뭐. 그래도 이너 텐트 안에 들어가면 괜찮겠지.
아하하하. 그치?
어.
아, 그래, 맞다. 와, 이 메쉬망이 시원하게 뚫려 있어가지고. 그치?
이쪽도 다 메쉬망으로 다 돼 있네.
그러니까 그쪽도. 그러네.
조금 더워져도 괜찮겠다, 그지?
이너 쪽, 이 측면도 그렇지만, 이쪽, 뒤쪽에도 완전 통mesh네, 통mesh.
응,
그치? 걷어 올리면 이쪽도 뻥 뚫려요.
응, 그래.
그러면 이너 쪽, 뒤쪽, 그리고 측면, 그리고 거실 쪽 측면 양쪽, 그리고 앞쪽에도 전면으로 다 열리니까 위에도.
응.
아, 선생님 키 안 잘려가? <laughs> 이쪽도
오, 조금 벤틸 같아, 벤틸.
열리네. 이쪽. 그치? 아, 그러네. 벤티.
벤틸.
아, 맞네. 자, 이너. 아, 이거네. 여기 앞에. 자, 그리고 이쪽 요거, 그치?
어, 어.
포켓. 특이하게 이너 텐트가 이 출입문이 두 개나.
여기도,
팩 박아야 되겠다, 그치? 그래서 봐봐. 와, 바람이.
이게 전성 코드인가 보다. 아, 지퍼도 딱 돼 있고.
그러네.
이너 텐트가, 오.
스펙상으로는 7인이라고 나오더라.
야, 엄청 넓은데, 이너 텐트?
진짜?
엄청 넓어.
그거 광활하네, 진짜. <gasps> 스펙상으로 7인이라고 되어 있긴 한데 7인까지는 좀 그렇고, 그래도 뭐 가족 막
7인, 5 식구는 들어가겠다. 그지?
그치, 4, 5인 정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러니까 측정해보라.
자, 새로운 의자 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제 블랙 컨셉이잖아요. 그 의자만 생뚱맞게 아이보리고 그러면 조금 그렇잖아. <laughs> 물론 뭐 포인트로 활용할 수도 있겠지만 역시 고투고요. 저희가 평소에 많이 쓰는 스타일의 체어입니다. 짜잔!
그래, 이런 게 편해. 이 폼도 들어가 있고, 그지?
폼도 적당히 들어가 있고 뭐 짠짠합니다. 고투의 카로체어라고 합니다. 자, 우리 식구에 맞춰 가지고 의자는 총 3개인데 아직 난이가 안 왔죠.
네.
난이 조금 이따 올 겁니다.
<laughs>
난이 조금 이따 합류할 거고요. 이렇게
앉아봐야지. 아유, 아유.
편안하. 이게 릴렉스와 경량의 중간 지점, 그 포지션의 체어라고 보면 되죠.
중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저희가 새 텐트, 그 다음에 새 체어 보여드렸는데 아직 끝이 아닙니다. 원형 스타일의 테이블인데 고투의 언더렉 테이블 세트입니다.
응.
요것도 한번 세팅해 볼게요.
응. 그 테이블 궁금해.
빨리 세팅 마무리하자. 아우, 이제 찬바람 많이 쐬서 목이 칼칼해지네. 자, 제가 고투 언더렉 테이블 세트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박스가 두 개예요. 하나는 언더렉 파이어 테이블, 예, 불멍 테이블이죠. 그리고 쿡 테이블입니다. 요거 두 개 조합해 가지고 쓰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대략 예, 요런 그림, 그죠? 예, 한번 뜯어볼게요. 꽤 뭉축해. 자, 요거는 파이어 테이블, 철제 프레임 있고요. 오, 우리가 그래도 원형 테이블이 몇 개 돼. 그지? 요거는 또 약간 철제 느낌이네. 오케이, 요렇게 하나 걸었어요. 야우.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좀 걸 수도 있겠네. 그치? 하루 때 딱 놓고 불멍하면서 소주도 한잔 하고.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이거는 네모났네.
아, 그래?
응. 어떻게 하는 걸까? 이렇게?
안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그 다음에
아, 그러면 되네. 위에 올리고.
우리 번호 플레이팅이 되려나?
응. 그러게.
여기 이쪽에다 걸면 높아지겠네.
어, 어. 응. 응.
한번 걸어볼까?
그렇게?
한번 걸어보자. 요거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응. 됐다.
됐나?
걸었어.
한쪽 걸고 좀
어. 걸고, 얘를 이렇게.
네, 오케이, 됐어.
됐다. 아.
조금 요령이 생기면 좀
응. 응. 여기는,
약간 넣는 과정에서 조금씩 그런 마모는 좀 생길 것 같아. 오케이, 됐어. 이렇게.
우리 이거 필요 없이 이것만 쓰면 될 것 같은데.
이거 하나만 있어도 뭐 작게 사용 가능할 것 같네.
어. 응.
이렇게 하면 좀 넓게 좀 쓸 수도 있고, 그치?
응.
텐트도 블랙, 체어도 블랙, 테이블도 블랙, 뭐 온통 블랙입니다 그냥.
나도 블랙이네.
와, 선주 그래도 위에 옷은 블랙이 아니야. 그거 열면 블랙이야. <laughs> 자, 또 고투. 네, 또 고투. 자, 오늘은 고투 자충 매트 가져왔습니다. 의리 있고 활기차게. 선주야, 우리 닭갈비 송장번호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맞다.
시간이.
아, 맞다.
자, 이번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케이수환이 얼마 전에 케이수환 닭갈비를 런칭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주문을 해주셨고, 그리고 포토 리뷰를 많이 남겨주셨더라고요. 지금 평점이 5점 만점에 5점, 가격도 싸고 하니까 이게 좀 만족도가 높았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매일매일 기분 좋은 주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송장번호 지금 적어줘야 되는데 이거 인터넷에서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제가 주문 받아가지고 그 업체에다가 엑셀 파일을 넘겨드렸는데, 너무 주문량이 많아가지고 제가 선주님한테 인수인계 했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선주님이 보내고 있어요. 오케이.
좀 먹어.
여기라도 좀 하자.
그러면 선주야 여기 난로 넣는다. 난로 테이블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아직까지 난로는 필요합니다. 밤에, 그지? 모든 게 블랙이고 블랙 컨셉인데 왜 랜턴은 흰색이냐고요? 포인트, 아, 포인트. Black and white. 아, 야. 네, 블랙의 포인트. 아, black and white. 자, 저희들 거실 세팅도 끝났고요. 이제 이너 쪽에 이불, 뭐 바닥 세팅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은이가 없어서 나은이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저희들 요 세팅 끝내놓고 나은이 데리러 갈 겁니다. <laughs> 자, 우리 이제 이너 세팅 할 텐데 아직 어두운 밤 아니거든요. 야, 근데 우리 랜턴 켜겠습니다.
네, 랜턴 켜야지 안에 보일 것 같아요.
예.
나 보여?
아, 보여, 보여, 보여. 랜턴 안 켰으면 안 보일 뻔했다. 오늘 같은 날 이제 잔디 지푸라기 들어가면 끝장인데 여기 깔끔하다 그래도.
그러게. <laughs> 데크라 가지고, 그지?
오케이. 우리도 안에 이불은 블랙 아니네. 근데 우리 구독자 중에 다 블랙인 사람들을 몇 번 만났잖아.
그러니까.
진짜 완벽하게 블랙으로 다니는 사람들도 있어요.
사소한 거 하나하나 다 블랙으로 다. <laughs> 그러니까.
화장지까지도. 화장지도 블랙이 있더라고요.
오빠, 저 가방도 여기 안에 가지고 들어가.
그럴까? 자, 저희들 이제 실내 세팅 끝났습니다. 바닥은 고투 자충 매트, 예, 더블하고 싱글 하나 하고 이렇게 했고요. 옆에 보면 공간도 조금 남습니다. 그리고 뭐 간단하게 여기 가방 있고요. 그죠? 이제 이불은 이제 아이보리 컬러로, 예, 포근하게. 자, 고생했습니다.
네.
예.
<laughs>
자, 그리고 입구 쪽에 여기 일선 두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예, 히터팬, 네, 나중에 추우면 돌릴 거고요. 체어도 블랙으로 다, 예, 아이스박스 있고 폴딩 박스 2개 간단하게 챙겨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같이 이제 연동할 수 있는 쿡 테이블은 지금 사이드 쪽으로 일단 빼놓긴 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이따가 우리 구워 먹을 소고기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새로운 텐트 고투 블랙 인젠트 피칭하고 세팅 완료했습니다. 오늘 여기서 저희들 하룻밤 묵을 거고요. 선주야, 이제 우리 저거 요거 박스 버리고 나은이 데리러 가자.
응. 갑시다.
자, 뿌듯하네. 다 이제 피칭하고 박스 처리하니까.